네, 안녕하세요. 어, 이동산이라고 합니다. 역시 인문 기술 이렇게 해가지고 인문 하시는 분은 발표를 어, 어떻게 하실까 궁금했었는데 글도 잘 쓰시고 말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준비한 그 자료나 또 뭐 얘기할 주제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일단 현재 저희 제가 보는 시각에서 핀테크가 이제 현황이 어떤지를 우선은 공유를 하고요. 그, 그 다음에 우리한테 그러면 남아있는 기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거를 저도 해결 못하는 것들 포함해가지고 좀 제시를 하고 또 같이 해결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자료는 네, 그 인문과 기술을 어, 구분을 하는 게 사실 무의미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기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어, 서서로 어떤 한계를 우리가 정하지를 않습니다. 뭐 대표를 포함하든 누구든지 기술도 챙겨야 되고 보안도 챙겨야 되고 또 금융도 잘 알아야 되고 또 회계도 챙겨야 되고 법 제도도 변호사보다 더 우리 분야에 대해서는 잘 알아야 되고 또 유아이 유엑스에 대해서도 아주 디테일하게 잘 챙겨야 되고 또 재미있게도 만들어야 되고, 뭐 저희 제 같으면은 이게 그 회계 쪽은 전혀 몰랐었거든요. 이제 기업 하다 보면 회계 못할 수가 없으니까 고등학교 교과서 처음부터 다시 살펴보면서 그 익혀가지고 또 회계 시스템을 또 내부에 세팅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쳤거든요. 그래서 구분을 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고 스스로 제한을 둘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이 핀테크가 나오기 전까지의 제가 생각하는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몇 가지 짚었어요. 이제 전기가 이백사십육 년 전에 발견이 됐고요. 데이터 통신을 이백이십사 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에서. 그리고 어, 백삼십구 년 전에 전화를 처음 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 사십이 년 전에 어, 인터넷이 처음 이 세상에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전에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게 어, 이 세상에 이제 나왔고요. 어, 국내에서는 최초로 상업 인터넷 접속 서비스를 시작한 시기가 어, 구십사 년, 이십일 년 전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 현재는 인터넷 웹 이게 그 굉장히 최신의 단어처럼 어, 보여질지 모르지만은 웹 브라우저가 나오기 전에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고퍼라는 정보 검색 툴이거든요. 텍스트로 된 이런 툴들을 쓰다가 그 다음에 모자익이라는 이 graphical user interface를 가진 툴이 세상에 처음 나오면서 이제 엄청난 그 각광을 받기 시작했죠. 우리가 그 인터넷하고 웹을 어, 간혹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 가지고 장-, 간단하게 시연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 스태프분도 좀 들어와 주세요.
그래서 오늘 일반인들이 많이 오신다고 해서 그 이해가 쉽게, 우리가 인터넷을 통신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서로 연결된 줄을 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인터넷을 어, 통신한다 이런 개념이고, 웹 브라우징 한다. 웹 브라우징 하는 거는 그 메시지 덩어리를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아까 했던 통신 네트워크 위에서 하는 거지만은 그 인터넷, 아, 웹 브라우징은 이런 이제 그 엑스엠엘이나 에이치티엠엘 같은 메시지 덩어리를 주고받는 방식이다. 이런 차이점을 분명하게 일단은 어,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년 전에 공인인증서가 사용이 본격화됐습니다. 어, 아이폰이 출시된 시기가 육 년 전, 이천구 년도에 이제 그때 출시되면서 어, 스마트폰 시대가 시작이 됐죠. 여기 보시는 화면들은 뭐 굉장히 많이 경험하셨던 그런 화면들일 거고요. 근데 우리가 어, 계속 공인인증서 또 액티브엑스 플러그인 기반해 가지고 어떤 어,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어, 웹 표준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위험한 짓이다라는 의견들을 많이들 제시를 했었어요. 그 웹 표준의 가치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웹 표준은 사실 이제 기술 중립적이죠. 그 우리가 액티브엑스 또는 뭐 플래시 플레이어 또는 모바일에서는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는 앱이나 또 애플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는 앱, 이런 것들 다 벤더에 의존하는 형태거든요. 그 액티브엑스는 마이크로소프트에 의존하고, 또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은 거는 구글에 의존하고, 또 애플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은 또 애플에 의존하는 형태입니다. 그 벤더 의존성이 있는데, 웹 스탠다드로 우리가 어떤 인프라나 비즈니스를 이제 기획하거나 진행했을 때는 어, 기술 중립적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누구든지 쓸 수 있는 기술이 어, 웹 표준 기술이고, 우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제 웹 표준을 굉장히 중요하게 어, 신경 써서 어, 만약에 개발하신다면은 어, 고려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하고 싶고요. 지속 가능하다라는 것. 그래서 웹은 어, 일명 말하면 땅, 땅이에요, 땅. 그리고 앱 이런 거는 건물. 그래서 십 년 지나면은 그 앱이 계속 남아 있을 것이냐, 건물이 계속 남아 있을 것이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 년 이 개월 전에 핀테크의 이제 시작하는 포인트가, 저는 이제 천송이 quote 발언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 전부터 여러 가지 이제 그 단체들이나 또 개인들이나 이 액티브엑스나 공인인증서 문제를 이제 지적을 많이 해왔었지만은 뭐 법원 소송도 하고 뭐 데모도 하고 뭐 기고도 하고 온갖 난리를 다 쳤거든요. 십 년 동안. 그런데 전혀 안 바뀌던 게 어, 대통령 발언 한마디로 급속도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육 개월 전에 간편결제라는 단어가 어, 좀 나와서 뭐 카카오페이나 이제 여러 가지 무슨 무슨 페이. 그래서 제가 아는 페이 종류가 한 스물네 가지 정도 돼요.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페이가. 어, 다 조사를 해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페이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간편결제가 자연스럽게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어, 이천십오 년부터는 이제 핀테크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면은 이제 그 저희가 제가 속한 회사, 이제 페이게이트라는 회사에서 알라딘이라는 사이트에 적용한 뭐 플러그인 쓰지 않는 결제 방식을 이제 스크린샷을 떴고요. 그래서 우리 그 전기가 발견되는 시점부터 핀테크까지 역사를 쭉 다 훑었어요. 그럼 핀테크가 뭔지 잘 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금융 플러스 기술, 자, 어, 이게 이제 핀테크다라는 건 당연히 아실 것 같고, 어, 분야를 나눠서 핀테크의 분야는 지급결제, 송금, 대출, 펀딩, 자산관리 여러 가지 분야를 구분해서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제가 볼 때는 어, 특정 분야를 구분해 가지고 어, 우리 여기는 지급결제만 해야 되고 여기는 송금만 해야 되고 그런 분야를 나눈 것 자체가 어, 무의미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핀테크 자체가 융복합된 그런 그 영역이고, 어, 핀테크 내에서도 영역을 구분하는 것 자체는 의미가 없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그 외 핀테크 현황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어, 굉장히 많은 투자들이 핀테크 기업들에 이루어지고 있고, 또 어, 단순히 처음에 지급결제 시작이 됐다가 어, 점점 그 데이터 분석이나 소프트웨어 등으로 확대가 되고 있고, 어, 현재는 미국, 영국, 중국 이 세 국가가 핀테크 사업을 어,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핀테크잖아요. 그 이제 핀은 어, financial 금융 쪽이고 테크는 이제 아이티 쪽이죠. 그래서 금융은 기존의 은행이나 어, 카드사라든지 금융회사들, 그 테크는 어, 새로운 이제 기술을 가지고 접근한 회사들이고 접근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이제 금융기업들은 점진적으로 혁신을 하겠다라는 그런 시각들을 많이들 가지고 계시고, 근데 테크는 와해적 혁신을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현재 어, 조그만 영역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분야를 넓혀가고 있, 그 있고, 또 이 서비스 제공하는 국가들도 계속 확대를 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현재 어, 핀테크의 전체적인 궤갈이고요.
좀 자세히 보면 한국 쪽, 한국은 어, 모바일은 굉장히 앞서 있어요. 이제 엄청나게 다, 다른 국가에 비교해서 어, 많이 앞서 있지만은 어, 핀테크는 취약합니다. 그래서 핀테크 발전의 이제 여러 가지 장애 요소들이 있는데, 뭐 이제 규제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하시고, 또 보안도 얘기하시고, 또 복잡한 인증 절차 이런 것들도 어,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어, 없는 상태였었고, 그래서 어, 실제 이제 규제 개혁과 함께 어, 핀테크 시장이 이제 한국에서도 어, 전개가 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그런 케이스들이 뭐 삼성전자 루프페이 인수해가지고 어, 그 마그네틱에 있는 정보를 어, 무선 전송 방식으로 어, 기존의 이제 카드 단말에서 읽을 수 있도록 한 형태의 기술을 어, 적용하고 있는, 적용하기 시작한 상태고요. 다음 카카오에서 카카오페이 시작했고, 네이버 네이버페이, 그다음에 페이게이트 같은 업체 금액 인증, 또 기타 주요 핀테크 업체 중에서 뭐 피투피 대출이나 오픈트레이드, 비바 리퍼블리카 이제 송금 이런 그 서비스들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한국은행 통제, 그 통계를 보시면은 이미 지금 현재 어, 모바일 뱅킹 사용 유저들이 어, 피씨 뱅킹 사용 유저를 넘어섰고 어, 삼 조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결제 시장 규모가 굉장히 많이 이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통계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의 핀테크 현황을 보시면은 어, 굉장히 이제 활발한 국가로 우리 다 알고 있죠. 페이팔 들어보셨을 것 같고, 그 렌딩 클럽이나 온덱 이제 대출 관련된 거고, 스트라이프, 어, 베러멘트, 스퀘어 같은 이제 새로운 지급 결제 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또 주요 아이티 기업들, 뭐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거대한 아이티 기업들이 또 핀테크 영역에 뛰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어, 미국은 이제 규제 정책 자체가 일단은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면서 이게 이제 커졌을 때는 조금씩 이제 규제를 적용해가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티 기업들이 이제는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래서 미국 쪽에서는 어, 비규제에서 이제 조금씩 규제를 더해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상태고, 그렇지만은 여전히 이제 그 새로운 시도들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는 거는 그 페이스북에서 페이스북 메신저로 이렇게 송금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그 안내된 내용이고요. 친구하고 메시지 주고받다가 아, 그 콘서트 티켓 이십 달러 어, 돈 보내달라. 그러면은 어, 이십 달러 이제 어, 표시가 되고, 여기 이제 비자 뭐 사이칠구 이렇게 이제 메시지 표시돼 있는 게 어, 있는데, 이제 우리 지급 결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어, 아, 저거 이제 백엔드 기술이 어떻게 처리됐는구나라는 거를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한국 기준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일종의 카드 깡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위법합니다. <laughs> 그래서 또 규제 이슈가 이 외국하고는 다르게 좀 걸려 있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영국 쪽을 보시면은 어, 원래 이제 영국이 전통적으로 금융 강국이죠. 어, 생태계가 굉장히 잘 구축이 돼 있고, 영국 핀테크 기업들, 어, 많은 대표적인 기업들이 이제 그 세계적으로 서비스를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트랜스퍼와이즈 같으면은 어, 한국 용어로 얘기하면 이제 환치기를 글로벌하게 이제 제공하는 업체가 트랜스퍼와이즈입니다. 이제 서로 실제 돈 안 보내고 차액 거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트랜스퍼와이즈가 한국에서 시작이 됐다면은 싹을 분명히 못 피웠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대형은행들하고 이제 서로 어, 어떤 coworking이 잘 일어나고 있어요. 대형은행들이나 또 컨설팅 펌이나 어, 그 스타트업을 이제 그 지원하는 기관이나 또 이제 기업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관계들이 굉장히 유기적으로 잘 동작이 되고 있는 국가 중에 한 군데고요. 중국을 보면은 사실 중국이 금융 경쟁력이 좀 약해요. 근데 여기에 역설적으로 어, 금융을 우리 금융은 우리가 약하지만은 핀테크는 앞서 나가자, 이런 이제 시각이 적용이 돼서 어, 알리바바나 텐센트라든지 뭐 굉장히 많은 업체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알리바바 자회사 자회사 중에 이제 알리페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사실 이제 알리페이가 나오기 전까지 글로벌하게 가장 큰 지급결제 업체가 페이팔이었었거든요. 알리페이 서비스 시작하고 나서 오 년 만에 페이팔 규모를 넘어서 버렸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빨리 성장하고 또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 핀테크에 이제 덤벼들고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통계도 어, 이 카드 발급이나 이제 전통적인 금융 쪽을 보면은 어, 그 약하다는 것은 한국과 비교하더라도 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은 어, 실제 스마트폰 보급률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해외 보시면은 그 인터넷 전문은행을 일본은 이천 년부터 시작을 했었고, 또 룩셈부르크도 이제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그 우리가 어, 애플 같은 데서 어, 카드 등록하잖아요. 그럼 그 카드 정보가 룩셈부르, 룩셈부르크에 설립돼 있는 어, 애플이 소유하고 있는 은행으로 갑니다. 그 거기서 이제 카드가 처리가 돼요. 페이팔 결제하면은 페이팔에 제시한 카드가 그것도 룩셈부르크에 있는 은행으로 가요. 그래서 거기서 설립이 되고, 아, 그 처리가 되고. 그래서 한 백이십억 정도 있으면은 저희도 저거 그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 그 돈은 없고요. 근데 하여튼 이게 뭐 여기는 이제 피도르 뱅크라고, 요, 이 피도르 뱅크는 굉장히 유명한 은행인데, 어, 최초로 뭐 비트코인 같은 cryptocurrency로 이제 예금을 받고 또 대출해주고 이런 서비스까지 하는, 어, 그런 은행으로, 어, 우리 핀테크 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은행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상황들이 있는데요. 우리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뭐 엄청나게 큰 업체 회사들이 지금 아, 중국도 그렇고 영국 다 말아먹으면 우리는 뭘 할 거냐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게 될 거예요. 우리 언제 쫓아가냐. 또 뭐 이미 이제 큰 기업들이나 이제 이미 앞서 나간 회사들이 다 해버리는데 우리는 뭘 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질문을 당연히 하게 되고요. 또 그에 대한 제가 생각하는 그 해법들입니다. 핀테크는 이제 그 저는 생각할 때 블루오션이에요. 이제 굉장히 많은 기회들이 지금 시장에 널려 있는 상태고, 뭐 아무리 큰 기업이 완전하게 시장을 장악하더라도 어, 핀테크 영역의 아주 일, 극히 일부밖에는 이제 그 차지하지 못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cryptocurrency, 비트코인 대표적인데, 이 cryptocurrency를 이용을 하면은 핀테크 비즈니스로 어, 지급 결제나 송금, 예금, 대출 이런 것들을 그냥 여기 계신 분이 개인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cryptocurrency는 규제를 받는 어떤 화폐가 아니고 어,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어, 어떤 규제가 없는 이제 그런 영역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용자 경험의 극히 미세한 차이들, 여기서 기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 그 기자님이 이제 발표하셨을 때 어, 기, 이 기술 쪽을 뭐 구현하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현재 입장에서는 기술로 구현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이거를 얼마나 이용자의 어, 경험 예측치에 이제 부합하게 만들 것이냐. 이건 사실 기술 이슈는 아니고 이제 이용자 경험이나 굉장히 미세한 차이거든요. 우리 자동차 보시면은 이제 이천 씨씨 자동차하고 삼천 씨씨 자동차. 근데 그게 몸으로 느끼는 거는 뭐 엑셀 밟았을 때, 아, 등이 약간 밀린다. 요 그 우리 수치로 표현할 수 있는 극히 작은 차이인데, 그 이천 씨씨, 삼천 씨씨 차이로 해가지고 가격이 뭐 천만 원씩 차이가 나잖아요. 그리고 아이티 쪽에서 보시면은 어, 트위터라는 업체가 있고, 근데 인스타그램이라는 업체가 있어요. 근데 우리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릴 때 트위터보다 인스타그램이 유저가 어, 버튼이나 터치를 한 두세 번 적게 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단순히 한 두세 번 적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로 가지고 인스타그램이 어, 트위터를 넘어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용자 경험이 굉장히 미미한 차이지만은 아주 미미한 차이 하나가 엄청난 그 어, 유저 그룹을 이제 끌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저는 절실하게 느끼고 있고, 근데 이제 아이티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어떤 부분들이 이용자들이 민감하게 생각하는지 그런 것을 잘 알고 이제 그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좀 필요하고, 그다음 이제 디지털 기술, 신기술 활용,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적었는데, 그 저는 이제 여기 그 나이가 이제 마흔은 넘었고, 근데 어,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디지털 그 이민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원래는 디지털을 전혀 쓰지 않다가 이제 이제 그 디지털 기술을 어, 배워가지고 이제 사용하기 시작한 부류에 속하고, 근데 디지털 네이티브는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을 접하고 그걸 계속 사용해 오던 어, 말 그대로 어, 완전히 이제 디지털 기술들이 손에 익은 이제 그런 어, 사람들을 이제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민자가 생각하는 신구, 신기술에 대한 그 뭐 수용성이나 또 활용성 이런 것들하고 디지털 네이티브가 생각하는 수용성이나 활용, 활용성은 완전히 다르다라고 생각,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는 그 디지털 네이티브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진짜 그 제대로 어, 어떤 새로운 기회들을 창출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지금 보여주시는 형태가 cryptocurrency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많은 cryptocurrency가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대표적이고, 비트코인 외에 어, 리플이나 뭐 라이트코인 같이 뭐 전 세계적으로 그 글로벌하게 이제 cryptocurrency들이 되게 많고, 현재 비트코인이 한 사십억 불 정도 마켓 쉐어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에서 기회를 찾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developer 에이피아이에 집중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 이제 다 여러 가지 형태를 잘, 잘 하는데, 아, 우리는 개발자들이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데 집중하겠다. 딴 거는 신경 안 쓰고 요것만 잘 해가지고 돈 벌겠다 라는 업체들이 뭐 스트라이프나 뭐 이제 뭐 이 클릭 앤 바이라든지 여러 업체들이 이제 여기 developer 에이피아이만 집중하고 있고, 또 이런 이제 그 소스 코드 제시하고 그냥 카피해서 웹페이지 붙이면은 결제 준비가 끝나는 이런 형태죠. 이제 요것보다 요것도 이제 좀 어려워 보이긴 하네요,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새로운 시각들, 뭐 선불카드 기반으로 어떤 핀테크 비즈니스 하는 업체들이 있고, 또 뭐 선불카드 유사하지만 숫자만 제공하는 그런 업체들이 있고, 또 모바일 기기에 부착해가지고 비즈니스 제공하는 업체들. 그래서 굉장히 다른 시각으로 결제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미 이제 나와 있는 업체들도 어, 새로운 어, 포인트를 찾아가지고 상점 방문하기 전에 미리 돈을 내버리는 방식으로 어, 비즈니스를 하는 업체. 이거는 사실 기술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일상생활 행동에서 포인트를 찾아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이 다음 화면 보시면은 또 뭐 엔에프씨 기반, 이건 약간 기술 dependent한 요소가 될 수 있겠죠.
또 뭐 에이피아이에서 쿠폰이나 할인을 지원하는 형태를 어떤 이제 그 강점으로 내세우는 그런 형태도 있고요. 또 조건부 결제, 우리 서로 이제 딜 해가지고 어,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들. 이제 사실 그 계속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하이 테크놀로지를 어, 가지고만 핀테크 비즈니스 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인문적인 요소들, 그 사람이 체감하는 아주 극히 미세한 차이들을 가지고 핀테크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진짜 중요하고 어, 많이 필요해요. 사전 승인하고 결제는 나중에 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 제공하는 이제 업체들. 이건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는 어, 이미 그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근데 앞으로도 새로운 아이디어는 무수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핀테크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시각들 중에서 우리가 몇 가지 좀 강조하고 싶은 게, 현재 핀테크, 이제 Finance and Technology, 금융회사하고 비금융회사들 간의 어, 이 조화가 어떻게 되고 있느냐. 현재 국내에서 핀테크는 대부분 금융회사들을 위주로 이 핀테크 활성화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금융회사들이 어떻게 시장에서 좀 자기 자리를 잡아갈 것인가라는 어, 그 시각을 우리가 가지고 어, 접근할 필요가 있고요. 웹표준과 플러그인. 십 년 전에 우리가 액티브엑스라는 기술을 비판 없이 수용을 했다가 지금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지금 모바일 앱을 보시면은 기업이나 이제 그 국가의 중요한 인프라가 모바일 앱이 없으면은 동작 안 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만약에 뭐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은 구글이나 애플에서 이 앱은 우리 회사 이익에 침해가 되니까 내일부터는 우리 앱스토어에서 내리겠다. 딱 그렇게 결정을 해버리면은 한순간에 자기 비즈니스 인프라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게 뭐 카카오톡에 만약에 적용이 된다. 그러면 카카오톡은 자기가 하고 있던 수조 원 가치의 비즈니스가 일순간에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 이제 그 비즈니스 리스크들이 그 존재하고, 그래서 웹 표준과 어 그 웹 표준을 기반으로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고요. 그다음 이용자 중심이라는 이제 요소들이 어 또 중요합니다. 이용자 중심은 그 사업자 의존 구조에 대한 어떤 문제점들이 계속 지적이 되어오고 있어요. 이제 애플, 그러니까 애플이 중심이 돼가지고 모든 비즈니스 하는 형태고, 구글, 구글이 중심이 됩니다. 아마존 또 아마존이 중심이 되고. 근데 지금 핀테크 시대에서는 이용자가 중심이 되는 형태로 어, 비즈니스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은 어, 이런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그려볼 수 있는데 되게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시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스태프 나와주세요.
제가 그 모자가 어딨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웹브라우저 이용자입니다. 이용자인데 기존에 하고 있는 어 우리가 이제 애플이나 구글을 통해서 어떤 핀테크 비즈니스를 한다고 하면은 자기 개인정보를 어 쇼핑몰에 전달해요. 그 다음에 쇼핑몰은 뭐 은행에 전달해서 뭐 결제 처리하고 또 배송업체에 전달해서 또 결제 처리하고, 이용자는 자기 개인정보에 대한 통제 없이 어 어디선가 뭔가 처리가 되고 있던 거를 예상만 하고 이렇게 돌려받는 겁니다. 이게 이제 현재 일어나고 있는 비즈니스의 이제 핀테크 지급 결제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요것에 대한 개선책을 제시를 하는 분들은 그 이용자가 중심이 돼서는 이제 데이터 플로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쇼핑몰에서는 결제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받아서 은행한테 제공합니다. 근데 그 은행한테 제공하면 저는 개인정보를 은행하고만 그 주고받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을 끝, 은행 볼일 끝나고 나서 배송업체에 전달해서 내 이제 배송 주소는 배송업체한테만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볼일 다 끝내고, 다 끝냈으면 다시 쇼핑몰에 아 결제도 끝냈고 배송 관련된 것도 끝냈다. 이제 상품 뭐 아, 상품은 배송업체 통해서 하는 거죠. 하여튼 서비스 제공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user oriented, 이용자 중심의 결제고, 어, 요 차이점을 좀 이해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laughs> 어, 그 현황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남아있는 기회들을 이제 봤는데, 지금 여기 있는 이제 과제는 어, 아까 이제 그런 제가 얘기한 시각들, 금융회사, 비금융회사, 어, 웹 표준하고 플러그인이나 이제 모바일 앱, 또 이용자 중심이 되는 어떤 push payment 구조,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여기 있는 과제는 글로벌하게 이제 그 핀테크 전문가들이 아, 나, 나는 아직도 요, 요 문제를 못 풀겠다. 요건 우리가 해결이 필요한 그 이슈들이다라고 이제 열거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체 검증 가능한 아이덴티티를 제공한다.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공인인증서 같으면은 공인인증서 발급받아서 뭐 인증서에 대한 검증을 하기 위해서는 또 공인인증 기관에다가 인증서 뭐 씨알엘이나 또 오씨에스피 checking 같은 것들을 해가지고 확인하는 형태인데, 내가 딱 받은 그 자료만 가지고 아이덴티티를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 또 간단하게 웹 기반 결제 링크, 메일 보낼 때는 mail to 이메일 주소 이제 적용하면은 메일 날아가잖아요. 근데 결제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 의견들을 제시를 해요. 그리고 머신이 읽을 수 있는 어떤 markup language가 필요하다. 우리가 이제 아이오티 얘기를 하고 냉장고도 인터넷 연결되고 어, 자동차도 연결이 되고 굉장히 많은 기기들이 또 인터넷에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다 연결이 되면은 어, 사람도 읽을 수 있고 머신도 읽을 수 있는 어떤 markup language가 필요하다. 또 뭐 수천 명의 개인들한테 이제 소액을 지불하는 형태도 필요하고, 또 streaming payment 같으면은 이동한 정확한 거리만큼, 이 정확히 사용한 양만큼, 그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 streaming payment는 대부분 선불 결제, 어, 나중엔 차액 정산 내지는 후불 결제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streaming payment 없을 때는 어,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는 거예요. 선불 결제면 이용자가 손해볼 리스크, 자, 차액 정산 못 받으면 어떡하지? 후불 결제는 사업자가 손해볼 리스크, 돈 안 내고 도망가면 어떡하냐. 자, 그런 리스크가 존재하거든요. 근데 실제 이제 필드에서는 이제 이런 streaming payment에 대한 요구사항이 크고, 그다음에 이제 완전한 검증성을 가진 결제, 상품이나 이제 상품 목록, 또 그것이 결제한 디지털 영수증이나 또 뭐 이용자 아이덴티티까지 하나로 이제 검증 가능하게 결합이 된 형태의 어, 전자상거래 뭐 결제들, 이런 것들이 이제 글로벌 전문가들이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다라고 이제 제시한 것들입니다. 발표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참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토크 시간에 또 질문 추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